찰나에 일어난 일이었다. 타자는 당황한 채 마운드로 뛰어갔고 투수는 그런 타자를 오히려 다독였다. 십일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아찔한 장면이 연출됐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 회 말 공격이었다. 영 일로 끌려가던 기아는 선두 최형우가 중견수 키를 넘기는 이 루타를 터뜨렸다. 이어 이우성이 에스에스지 랜더스 선발 박종훈과 볼카운트 이 비 투 에스에서 육 구째 백삼십일 킬로미터 투심을 공략했다. 이우성의 타구는 박종훈의 왼쪽 팔뚝을 강하게 강타했다. 이후 굴절되어 우중간 방향으로 천천히 굴러갔다. 에스에스지 이루수 안상현은 이미 이 루 인근까지 접근해 있었다. 이 루에 있던 최형우는 무리 없이 홈을 밟았다. 기아가 동점을 만드는 순간이었다. 박종훈은 극심한 고통을 호소했다. 팔을 털어내며 아픔을 떨치려 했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았다. 통증을 견디기 힘든 표정이었다. 중계 화면에는 박종훈의 팔뚝이 붉게 부어오른 모습이 포착됐다. 이우성은 일 루를 밟은 뒤 마운드로 달려가 미안한 마음을 담아 박종훈에게 사과했다. 이우성은 평소 성품이 온화하기로 유명하다. 냉정하게 보면 혼란한 틈을 타 이 루 진루를 노려볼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는 선수로서 동료애를 택했다. 박종훈의 상태를 보고는 조건 반사처럼 달려간 것으로 보였다. 여기서 감동을 더한 건 박종훈의 태도였다. 실제로 박종훈은 고통과 함께 순간적인 짜증이 밀려왔을 상황이다. 타자가 의도한 건 아니라는 걸 알아도 감정은 별개일 수 있다. 특히 최근 수년간 뜻대로 풀리지 않은 시간들이 길었다. 하지만 박종훈은 이우성이 다가오자 오히려 그를 오른팔로 감싸 안고 토닥여줬다. 자신은 아픈 상황에서도 그런 행동을 보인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는 이우성을 오히려 안심시키며 교체되어 더그아웃으로 향했다. 이날 박종훈은 일 이닝 이 피안타 일 실점을 기록했다. 경기 전만 해도 오랜만에 잘 터진 에스에스지 타선 덕에 선발승 가능성도 있었던 날이었다. 그러나 갑작스러운 부상에 고배를 마셨다. 다음 등판과 이후 일정은 모두 미지수다. 우선 하룻밤 지나 상태를 지켜봐야 한다. 프로스포츠 세계는 예전보다 차가워졌지만 이우성의 따뜻한 마음과 박종훈의 너그러움은 오랜만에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줬다. 부진이나 실수는 있을 수 있지만 육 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와 LG 트윈스의 맞대결.
디펜딩 챔피언 기아에게도 부담이 클 수밖에 없는 경기였다. 엘지의 흐름이 좋았다. 개막 후 구 승 일 패, 사 일 경기에서 기아를 잡고 팔 연패 흐름도 끊어냈다. 반면 기아는 박찬호가 복구했으나 김도영과 김선빈의 공백 속의 공수에서 모두 흔들리는 모습으로 시즌 초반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그런 상황에서 원정에서 엘지, 그것도 에이스 치리노스를 상대하는 건 쉽지 않았다. 한 점, 하나의 수비가 중요한 승부. 먼저 점수를 내줬다. 이 회 말 올러가 이 사까지 잘 버티다 갑작스레 흔들리며 만루를 허용했다. 타석엔 엘지의 강타자 홍창기. 풀카운트까지 갔고 올러는 결국 스트라이크 존에 던질 수밖에 없었다. 홍창기는 무리 없이 공을 밀어 좌전 안타를 만들었다. 이 루 주자 구본혁이 빠르게 홈을 파고들었고 기아 좌익수 이우성은 이를 의식해 서둘렀다가 공을 놓쳤다. 덕분에 주자 두 명이 손쉽게 홈을 밟았다. 여기까지는 괜찮았다. 투수가 항상 타자를 이길 순 없고 야수도 실수할 수 있다. 이우성도 이날 사타수 무안타 삼삼진으로 타석에서 부진했지만 그것도 경기의 일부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이우성은 일, 삼 루 상황이 유지될 거라 생각했는지 이 루로 느긋하게 공을 던졌다. 하지만 엘지의 삼 루 주자가 박해민이라는 사실을 간과했다. 한때 리그 최고의 주루 능력을 자랑했던 선수다. 여전히 민첩함은 건재했다. 이 루를 돌고 있던 박해민은 이우성의 느린 송구를 보자마자 망설임 없이 홈으로 돌진했다. 기아 야수들이 급히 홈으로 송구했지만 박해민은 여유 있게 세이프. 이 장면은 명백한 이우성의 판단 미스였다. 실수는 있을 수 있지만 프로라면 그 다음 상황을 대비하는 플레이가 필요하다. 초반 실점에 의기소침해질 순 있어도 이 장면 하나로 이 점에서 막을 수 있던 것이 삼 실점이 되며 경기 흐름 전체가 엘지 쪽으로 넘어갔다. 올러와 야수들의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순간이었다. 이 장면을 본 엘지 치리노스는 이런 부분이 엘지가 강팀인 이유라 느꼈다며 마운드에서 더욱 힘이 났다고 말했다. 염경엽 감독 또한 박해민의 과감한 주루가 경기 흐름을 완전히 우리에게 가져왔다고 평가했다. 기아 동료 김호령은 이천십육 년 잠실에서 엘지와의 와일드카드전 마지막 순간 패배가 확정된 상황에서도 끝까지 집중해 송구하며 박수를 받은 바 있다. 많은 이들이 진짜 프로의 자세라 칭찬했었다. 한 점이라도 더 짜내야죠.
KIA 타이거즈 이범호 감독은 육 일 잠실 LG 트윈스전을 앞두고 타순의 변화를 줬다. 그간 오에서 칠 번에서 중심타자 역할을 해오던 이우성이 두 번으로 올라갔다. 시즌 개막 후 열한 경기 중 여섯 차례 두 번 타자로 나섰던 패트릭 위즈덤은 이날 다섯 번으로 자리를 옮겼다. 이 감독은 타선의 힘이 떨어지는 것을 막으려 했다. 기아는 시즌 초반부터 주전 이탈이라는 암초를 만났다. 김도영, 햄스트링, 박찬호, 무릎, 김선빈, 종아리, 이 차례로 빠져나갔다. 육 일 경기에서 박찬호가 복구했지만 전체적인 전력 공백은 여전하다. 첫 실험의 결과는 다소 아쉬웠다. 두 선수 모두 사타수 무안타로 침묵하며 아쉬움을 남겼다. 삼 일 광주 삼성 라이온즈전부터 두 경기 연속 멀티히트를 기록하던 이우성도 방망이를 잠시 내려놨다. 리그 홈런 선두 다섯 개, 위즈덤 역시 이날만큼은 침묵했다. 첫 시도에서 바로 성과를 기대하긴 어렵다. 이 감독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구상 속 조정이라 말했다. 그는 위즈덤은 원래 중심 타순에 있어야 할 선수라며 팀 득점력을 높이려면 위즈덤이 다섯 번에서 장타를 쳐주는 게 낫다. 그간 두 번에 넣은 건 타석 기회를 늘려 한국 야구에 적응을 돕기 위함이었다고 설명했다. 이우성을 앞쪽에 배치한 것도 이유가 있다. 이 감독은 최근 우성이가 자신이 정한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공엔 좋은 타구를 날리고 있다. 스윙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어 빗맞더라도 안타가 되는 경우가 있다. 전체적으로 상태가 나쁘지 않아 기회를 더 주고자 했다고 했다. 이어 자동 볼 판정 시스템, 에브스, 데이터도 참고했다. 보니 공략이 어려운 코스에서 나온 결과들이 있었는데 그걸로 컨디션을 단정하긴 어렵다고 덧붙였다. 기아는 팀 타율 영 점 이사구, 육 위, 오피에스 영 점 칠오사, 오 위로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보이고 있다. 이 영향으로 사 일과 육 일 잠실 엘지전에서 연패하며 순위도 구 위, 사 승 팔 패로 떨어졌다. 반등이 시급한 시점이다. 김도영, 김선빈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이우성과 위즈덤이 공격을 이끌어야 한다. 기아 이우성, 놀라 달려간 마운드, 박종훈은 도리어 다독다독, 케이비오 리그도 결국 사람 사는 곳. 이우성 위즈덤 맞교대 있단 부상 속 기아, 타순 변화에 담긴 깊은 고심.